안녕하세요. 셀프 인테리어로 공간을 기획하는 셀프zip입니다. 최근에 에어비앤비 창업 부업에 대해서 많은 관심들이 생기신 것 같아요. 그리 높지 않은 진입장벽에 엄청난 수익률까지 알려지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즘 말로 이런 걸 꿀이라고 하는데요. 꿀 냄새가 진동을 하면 당연한 세상의 원리로 순식간에 꿀벌들이 모이죠. 수많은 꿀벌들이 모인 그 꿀단지는 얼마나 갈까요? 저는 최근 다시 셀프 인테리어를 시작했습니다. 가만히 놔둬도 꽤 괜찮은 공간을 굳이 뒤집어 엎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고생을 사서 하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근본적으로 제가 겁이 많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일을 시작할 때부터 걱정이 많았어요. 너무 낮은 진입장벽에 언제든지 많은 사람들이 넘어올 것이라고 생각했고 언제든지 이 시장이 무너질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이것의 아주 좋은 예가 바로 카페 시장인 것 같아요. 낮은 진입장벽에 너도 나도 이 시장에 뛰어들면서 정말 특별한 카페가 아니면 쉽게 폐업하는 것을 주변에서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 특별한 숙소를 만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한옥에 도전해보고 대형 마당에 캠핑장 느낌을 연출해서 불멍, 바베큐도 만들어보고 서울 요지 재개발 지역에 창업해보고 자쿠지가 있는 숙소를 만들고 서울에서 키우기 어렵다는 살아있는 대나무를 심어보고 작은 단독주택을 매입해서 도전해보고 목공에 도전해서 중문도 만들어보는 등 숙소를 만들 때마다 새로운 도전을 했고 이렇게 한 이유는 시장이 포화가 되어 무너지더라도 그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왜 굳이 셀프로 했을까요? 사실 돈을 많이 쓰면 제가 하는 인테리어보다 훨씬 예쁘고 좋은 인테리어가 나올 거예요. 그런데 굳이 제가 셀프 인테리어 한 이유는 첫째, 돈이 별로 없습니다. 제가 돈이 많은 부자였다면 쉽게 쉽게 많은 돈을 투자했을 텐데 저는 그렇지 못했어요. 둘째, 사업의 성공 여부는 제가 장담을 할 수가 없습니다. 사업은 어느 정도 운이 따라야 한다고 생각해요. 아무리 예쁘고 특별해도 성공 여부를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실패를 하더라도 최대한 작은 비용을 들인 실패를 하기 위해 굳이 셀프로 인테리어를 하고 있어요.
앞으로 에어비앤비 시장은 어떻게 될까요? 에어비앤비 창업의 붐이 일어날수록 에어비앤비 시장에서 살아남기는 점점 힘들어지실 거예요. 소비자들의 눈높이는 점점 올라가서 꽤 괜찮은 카페가 망하는 것을 보듯 에어비앤비 시장에서도 똑같이 일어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저는 에어비앤비 창업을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일련의 사업 과정을 경험하기에 너무 좋은 사업입니다. 사업을 처음 해보거나 도전하는 분들에게 너무 좋은 배움의 기회가 될 거예요. 그러나 만약 에어비앤비 사업이 잘 되더라도 너무 오래 이 사업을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영상에서 다 말씀드릴 순 없지만 이 사업은 불안정성과 많은 리스크들이 존재해요. 또한 너무 높은 수익률에 다른 사업을 도전할 수 없는 중독의 상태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마치 아주 단 설탕 같은 존재인 것 같아요. 며칠을 굶은 사람에게 아주 단 설탕은 생명을 보존할 수 있는 소중한 음식일 거예요. 하지만 이 설탕에 중독이 되면 건강에 좋은 쓴 음식, 신맛이 나는 과일 등을 먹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저 역시 경험한 것인데요. 에어비앤비 수익률과 현금 흐름이 너무 달콤해서 더 견고하고 단단한 현금 흐름이 발생하는 임대사업 혹은 다른 사업이 전혀 눈에 들어오지 않았어요. 에어비앤비 사업은 참 매력이 많은 사업이 맞습니다. 매력이 많은 만큼 순식간에 포화가 되고 결국은 옥석에 가려지게 되는 순간이 올 거예요. 지금 당장 다른 분들처럼 쉽게 에어비앤비를 창업하셔도 좋습니다. 도전이라는 것은 언제나 응원받아야 하지만 제대로 된 방향이 잡히지 않은 도전은 아름다운 실패의 추억으로 남을 수도 있습니다. 제 채널에서는 정말 미련하고 바보같이 느껴질 수도 있는 에어비앤비 창업 방법을 지속적으로 알려드릴 거예요. 처음에는 미련하고 바보같이 느껴지시겠지만 언젠가는 빛을 발하는 내용이 될 테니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또한 저는 에어비앤비라는 설탕으로부터 디톡스하는 과정 역시 보여드릴 계획입니다. 다양한 것에 도전하면서 같이 성장하는 채널을 만들고 싶어요. 아래 고정 댓글에 오픈 채팅방 링크가 있습니다. 들어오셔서 더 깊이 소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